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미영입니다. 오늘도 불금에 뭔지도 모르고 끌려왔는데요. 이제 3회 정도 되니까 해탈을 했다고나 할까요? 그래, 어디 한번 미션을 줘봐라. 어떤 거든 내가 한번 이겨보겠다. 이런 심정? 그러니까요, 여러분 지체할 거 없이 바로 미션 수행하러 가보시죠. 고고! 아, 이렇게 바로 나오나요? 아, 깜빡이 좀 켜고 들어오세요, 피디님. <laughs> 갑작스럽게. 오늘의 미션은 어쩐지 이 시리얼과 연결이 있는 것 같죠? 근데 얘 저희 집에 진짜로 있어요. 제가 자취할 때부터 되게 유용하게 쓰고 있는 애인데 익숙한 아이템이다 보니 좀 오늘 미션 자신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죠. 미션. 먼저 시리얼을 먹어보고 <laughs> 이게 말입니까, 여러분? <laughs> 콘푸로스트인지 콘푸라이트인지 맞춰라. 읽기도 난감해. 이게 뭐예요? 두 개가 콘푸로스트인지 콘푸라이트인지 읽고 <laughs> 먹어도 못 맞추겠다. 두 번째 어쨌든 읽어보겠습니다. 계속. 두 번째는 디스펜서를 돌려서 코코볼 10알만 빼내라. 오늘 그냥 상품 안 주시겠다는 <laughs> 거죠. 저의 실패를 위해서. 자, 마지막 미션입니다. 끝이 아닙니다. 소리만 듣고 어떤 시리얼인지 맞춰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피디님 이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 어떻게 맞춰요? 그런데 네? 그래도 오늘은 제가 실패해도 상품이 나가긴 한다고 합니다. 제가 성공하면요, 이 시리얼 디스펜서에다가 네, 바로 이 시리얼까지 같이 나가는 거고요. 제가 실패를 하게 되면은 이 디스펜서만 전달을 드린다고 하네요. 그치만 또 제가 누굽니까? 여태까지 전적 1승이 있는 1대1, 그래서 확률 50%잖아요. 제가 오늘 꼭 열심히 해서 여러분께 이 디스펜서에다가 시리얼까지 꽉꽉 채워서 드릴 수 있게끔 제가 힘내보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가시죠. 네, 이렇게 짜잔! 빼도 박도 못하게 우유와 그리고 그릇, 디스펜서까지 모두 다 준비가 되었습니다. 미션만 수행하면 되는데요. 콘푸 로스트는 제 주식이거든요. 제가 평소에 먹는 맛을 못 알아볼 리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우유를 따르시고 얘는요, 이렇게 평소에 안 쓸 때는 뚜껑을 닫아 놓으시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쓰실 때 열고서 돌리시면은 이렇게 딱 먹고 싶은 만큼 나와요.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습니다. 딱 정량만큼만 몇 번 돌려서 먹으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돌리시고 안 쓸 때는 다시 닫아 놓으시면 눅눅하지 않게 <laughs> 보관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또 얼마 전이 성년의 날 아니었나요? 5월 21일이 성년의 날이었던 것 같은데 이제 성년이 되면서 자취하시는 분들 좀 많이 늘어나셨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 저처럼 얘를 항상 집에다 갖다 놓으시고 틈틈이 끼니 거르지 말고 꼭 식사 챙겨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먹어볼게요. 역시 시리얼은 다이어트 음식이 아니죠. 맛으로 먹는 거죠. <laughs> 특히 저는 이렇게 우유에 절여지지 않은 바삭바삭한 콘푸로스트, 콘푸라이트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지금 딱 제 입맛입니다. 저 알 것 같아요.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봤는데 콘푸로스트가 콘푸라이트보다 좀 달다고 합니다. 콘푸라이트는 좀 말 그대로 라이트한 맛이래요. 그리고 콘푸로스트는 물론 제가 콘푸라이트를 잘 먹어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겉면에 이런 하얀색 설탕이 묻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약간의 단맛과 이 하얀색 가루, 이 두 가지 근거에 기반해서 제가 추리를 했을 때 정답은요, 콘푸로스트입니다. 네, 드디어 제 최애 시리얼 코코볼이 나왔습니다. 근데 10개를 맞춰야 되는데 솔직히 제가 무슨 이렇게 청력이 막 발달한 박쥐도 아니고 <laughs> 10개를 못 맞추기 때문에 타협을 해가지고 우리 오차범위 5개부터 15개 내로만 맞추면 인정해주겠다로 타협을 했거든요. 제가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이번에 맞출 자신 있어요. 자, 그럼 먼저 안대로 눈을 가리겠습니다. 가리고, 자, 마찬가지로 얘를 뿅 빼고 돌려보겠습니다. 자, 금고의 문을 여는 것처럼 섬세하게 나왔나요?
3개, 5개. <laughs> 자, 여기까지 완벽합니다. 지금 여기. 네, 바로 이어서 세 번째 미션. 소리만 듣고 콘푸로스트인지 코코볼인지 맞춰라 <laughs> 인데요. 자, 지금 제 옆에는 아무것도 없네요. 자, 이렇게 코코볼이나 콘푸로스트 같은 이 디스펜서를 가져다 주신대요. 그러면 저는 소리만 듣고 맞추겠죠. 피디님, 빨리 가져다 주시죠. 네, 도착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좀 이번 거는 자신이 있거든요. 아까 돌리면 소리를 제가 좀 유심히 들었어요. 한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도전! 너무 하셨다. <laughs> 이건 너무 무시한 미션인데요. 누가 들어도 너무, 아닌가? 너무 대놓고 소리가 동글동글한데? <laughs> 정답은요. <laughs> 아, 너무 무시했다. 정답은 코코볼입니다. 네, 자, 이렇게 세 가지 미션을 모두 다 끝내고 왔는데요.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성공했을까요? 과연? 느낌은 솔직히 좀 좋아요, 피디님. 그쵸? 성공인가요? 여러분, 결과는요. 성공이 아니고 <laughs> 실패입니다. 아, 진짜. 역시 이거 좀 사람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미션이 아니었어요. 오늘은 아쉽게도 여러분께, 제가 수행하는 벌칙은 다행히 없지만 아쉽게 여러분에게 시리얼은 못 드리고 디스펜서만 드리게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그래도 이 시리얼 디스펜서 굉장히 예쁘고 아까 보셨지만 되게 유용하잖아요. 그거라도 가져가시는 그래도 행운을 한 분이 누리실 수 있으니까요. 누리는 방법은 먼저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시리얼은 그냥 다음번에 혹시나 우리 카드 당첨되고 오시면 제가 따로 하나 <laughs> 선물해 드릴게요. 자, 어쨌든 이 시리얼 디스펜서 꼭 댓글 달고 이벤트 참여하셔서 가져가시고요. 이게 지금은 싱글용을 보여드렸지만 부부를 위한 더블로 있는 부부용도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꼭 한 번 사시고 또 두 번 사세요. 진짜 저는 집에 쟁여놓고 두 개 놓고 씁니다. 여러분께 완전 강추드리는, 진짜 제가 써보고 강추드리는 아이템이니까요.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우리의 달달한 소비 위비마켓.